오늘의 룩은 저번 주에 샀던 박재호식 코디 그대로 입어봤습니다. 저니 모자랑 챔피언 슈퍼카 티셔츠.
뭐라고 혼자 하는 거야?
응?
혼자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외모 체크! 오늘은 외출하기 전에 프로틴을 타줄 겁니다. 제조 들어갑니다. 아,
왜 다, 왜 다 흘리냐고.
안 돼! 하얀 색깔 식탁인데 진짜로 못 살아.
무거워. 별로 안 무거워?
어, 네? 외모 체크! 와우, 날씨 is so hot. It's so hot.
괜찮은데?
아, 색깔 예쁘다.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호불호가 확실한 사람. 왼쪽이 영, 왼쪽 어느 쪽이 마음에 드는 쪽일까요? 오, 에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우리는 잠실중도. 저번 주랑 똑같은 장면 아닙니다. 또 왔습니다. We love 카페 마마스. 여기는 진짜 리코타 치즈가 진짜, 나 원래 리코타 치즈 안 먹잖아. 그냥 진짜 여기 먹어봤는데 진짜 그때부터 맨날 먹잖아 진짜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리코타 진짜 맛있잖아. 나 원래 근데 안 먹는 거 알잖아 진짜. 맞지? 내 마음이야.
고마워.
내 마음이야.
폭탄 돌리기야?
<laughs> 내 마음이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쭉
울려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울려라, 울려라.
원래 이 폭탄 게임의 고수들은 이렇게 자기 시간에 가만히 있다가 딱 일 초 남았을 때 주는 거야. 주고? <laughs> 안전하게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진짜 리코타 치즈 만드는 법 알려주세요. 이 정도면 설거지 대신 해준 거 아닙니까?
완또.
너무 맛있군요, 역시. 손, 손가락 빼고. 제가 요즘 진짜 나이 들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숨을 지을 때 옆에 주름이 이게 생겨요, 이게. 이거, 이거. 원래는 없었는데. 음, 이게 생겨. 음. 이게 바로 킥시크라는 거다.
볼까 여기 있는 거?
그래, 진짜 오랜만에 온다, 석촌호수. 와우. 아, 원래 그냥 집에 가려고 했는데 자기야 이거 먹고 싶다고 해서 먹어준다 내가. 부자 되기 십 초 전.
제발 당첨되게 해주세요.
돈을 벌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아수라 말 많다. 아.
일단 한 번 더 남았어.
아, 이게 아직 하나 더 남아있다. 가자. 부자가 되고 싶니? 돈을 벌고 싶니? 가자. 아. 이것만 기다렸는데. 어, 그래도 맞았어. 육이랑 십사랑 이십오랑 사십사까지 맞았어.
다 하나씩만 써, 하나씩, 하나씩.
두 개. 두 개가 안 맞았다. 어?
안,
아, 안 된 거지? 이거 그냥. 그냥 안 돼.
하나에 하나씩 받았잖아.
아, 아, 그, 아, 하나씩 맞은 거구나.
음.